존 러스킨의 생명의 경제학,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도. 이 책의 총 네 편으로 이루어진 본 논문들은 일 년 반 전에 콘힐 매거진에 연재되었고 지금까지 내 귀에 들린 바에 따르면 대부분의 독자들로부터 거친 비판을 받았다고 한다. 한 점 부끄럼 없이 말하건대 이 논문들은 내가 지금껏 써왔던 어떤 글들보다 훌륭하고 진실하며 필요한 말들만 사용했고 또한 사회에 유익을 주는 글이라 믿는다. 특히 마지막 편은 가장 심혈을 기울인 부분으로 아마 내가 앞으로 쓸 글들 중에서도 최고가 아닐까 싶다. 이에 대해 어떤 독자들은 이렇게 응수할지도 모른다. 당신 말에 일리도 있지만 솔직히 그리 훌륭한 저술은 아니오. 그런 류의 반응들을 겸허히 수용하면서도 그리고 내가 지금껏 써온 글들 중 어느 하나에도 제대로 만족을 못했으면서도 이 논문들에 대해서만큼은 스스로 만족하고 있다. 빠른 시일 안에 이 논문들에서 다루고 있는 논제들을 계속해서 깊이 있게 연구해 나갈 예정인데 그 사이에 그 논제들에 대한 관심이 생기는 사람 누구나 먼저 이 논문들에 소개된 개론적 내용들을 참고하면 도움이 될 듯 싶어 매거진에 연재했던 네 편의 논문들을 그대로 묶어 책으로 출판하게 된 것이다. 질량값의 수치 하나만 바꾸었을 뿐 어떠한 단어도 새로 덧붙이지 않았다. 본 논문들에서 더 이상 수정할 것이 없음에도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다면 내가 논문을 통틀어 주장한 것 중에서 가장 획기적으로 역설했던 주장, 즉 첫 번째 논문에서 주장한 노동별 고정임금 책정의 당위성에 관한 것이다. 이 주장에 오류가 있기에 유감스럽다는 것이 아니라 전 논문을 통틀어 가장 핵심적인 주장이 아닌데 마치 그런 것처럼 비춰져서 유감스럽다는 것이다. 본 논문의 골수, 그 핵심적 의미와 목적은 다름 아닌 부에 대한 합당한 정의를 내리는 것이다. 왜냐하면 부에 대한 합당한 정의야말로 경제학의 기초로서 반드시 전제되어야 하기에 그렇다. 최근 이 주제를 다룬 논문 중에서 가장 좋은 평판을 얻은 한 논문은 경제학 분야에 몸담고 있는 저술가들은 자신들에 대해 부란 무엇인가를 가르치거나 혹은 연구하는 사람들이라고 소개한다 라고 시작해서 다음과 같이 논제를 선언하고 있다.
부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 사람들은 저마다 일반적인 대화에서 사용하기에 무리 없는 적당한 답들을 가지고 있다. 그렇기에 본 논문은 형이상학적으로 세부적인 차원에서 부의 정의를 다루지 않을 것이다. 형이상학적인 차원에서 세부적인 부의 정의란 실제 삶에서 부딪히는 문제들과 관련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형이상학적인 차원이 아닌 형이하학적인 차원에서 세부적이고 또한 논리적으로 타당한 정의다. 예를 들어 논의의 주제가 집안의 법도가 아닌 천체의 법도라고 가정해보자. 그리고 경제학자가 태양같이 자체 발광하는 부와 별과 같이 반사되어 빛나는 부의 차이를 무시한 것처럼 저자는 항성과 유성의 엄연한 차이를 무시한 채 다음과 같이 논의를 시작했다고 치자. 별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 사람들은 저마다 일반적인 대화에서 사용하기에 무리 없는 적당한 답들을 가지고 있다. 그렇기에 본 논문은 형이상학적으로 세부적인 차원에서 별의 정의를 다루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시작된 논문이 마지막에 이르러서는 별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예상했던 것 이상의 훌륭한 정의를 제시했을지도 모를 일이고, 또한 통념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부의 개념에 근거해서 쓰여진 논문들이 경제학자들에게 기여한 것보다 수천 배 이상 항해사들에게 도움이 되었을지는 모를 일이다. 그러므로 부에 대해 정확하면서도 탄탄한 정의를 제시하는 것이 본 논문의 첫째 목적이다. 둘째 목적은 부의 획득은 궁극적으로 한 사회가 어떤 수준 이상의 도덕적 조건을 갖추었을 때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한 사회의 도덕적 수준을 가늠하는 첫째 기준은 정직이 존재한다는 믿음과 실제로 이 도덕적 가치를 획득할 수 있다는 믿음이다. 신이 만든 작품들 중에 무엇이 가장 고귀한가 혹은 그렇지 않은가라는 인간의 판단으로는 끝내 결말 지을 수 없는 주제를 섣불리 화두로 꺼내기보다는 우리 모두가 바로 수긍할 수 있는 화두를 꺼내는 게 좋겠다. 시인 알렉산더 포프는 신의 최고의 작품에 대해 논하면서 정직한 인간이야말로 현재 우리 눈에 보이는 신의 작품들 중 최고이며 가장 보기 드문 작품이기는 하나 그렇다고 해서 도저히 믿을 수 없거나 기적적이기까지 한 정도는 아니기에 우리 사회에서 아직까지는 비정상적인 사람으로 취급하기에는 힘든 작품으로 묘사했다.
정직의 가치는 순리적으로 굴러가고 있는 경제의 궤도를 망가뜨리는 힘이 아니다. 오히려 이 도덕적 가치를 지키는 것이, 아니 오직 이 가치를 지키는 것만이 사회적 혼란을 평정하며 전진하는 경제의 궤도를 계속 유지하고 움직이는 추진력이라 하겠다. 포프의 도덕적 기준이 고상하지 않고 저속하다며 이따금씩 사람들이 다음과 같이 그를 비난하는 소리를 듣는 것이 사실이긴 하다. 정직은 분명 고결한 미덕 중의 하나이다. 그러나 인간이라면 정직보다 더 고상한 미덕까지도 추구해야 되지 않겠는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최고의 미덕이 고작 정직뿐이란 말인가? 오 고상한 친구들이여, 불행히도 현재 상황은 그렇다네. 정직보다 더 고상한 미덕에까지 도달하려는 열망에 눈이 멀어 우리는 그만 정직한 인간이 되어야 할 타당성마저 보지 못하는 듯 하기에 그 밖에 우리가 믿음을 상실한 가치들 중에 또 어떤 것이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져 문제를 더는 확대시키지 않겠지만 우리가 평범한 미덕인 정직에 대한 믿음과 이 가치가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력에 대한 믿음을 상실하였다는 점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고 싶다. 그렇기에 이 가치에 대한 무형의 믿음과 더불어 무형적 믿음을 담아내는 유형의 사회 기반을 회복하고 유지하는 것이 우리의 당면한 과제인 셈이다. 실직에 대한 두려움이 아닌 다른 동기에서 속임수를 쓰지 않는 사람들을 실제 목도함으로써 더 나아가 어떤 국가든지 그런 사람들이 많을수록 그 국가가 더 오래 존속하며 또 존속할 수 있다는 사례를 목도함으로써 우리는 정직의 존재와 영향력에 대해 내적으로 믿을 뿐만 아니라 경험을 통해 외적으로도 이 믿음의 실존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본 논문들에서 다룰 주요 논제들을 정리하자면 바로 부의 정의와 정직의 회복과 유지라 하겠다. 노동의 재편에 대한 문제는 필요가 있을 때만 다룰 것이다. 왜냐하면 다음과 같은 전제 조건이 성립된다면 쉽게 풀릴 수 있는 성질의 문제이기 때문인데, 만약 경제계의 거물들이 적정 수준 이상의 정직성을 갖추게 된다면 노동의 재편은 그리 어렵지 않게 이루어질 수 있고 더 나아가 분쟁과 진통 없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만약 이 전제 조건이 성립되지 않는다면 요원한 일이다.
노동의 재편을 가능케 할 그 외 여러 조건들에 대해서는 속편에서 긴 지문을 통해 자세히 검토할 작정이다. 그렇지만 여기에서는 독자들이 나의 의견에 동의하기를 바라는 정치적인 신념들 가운데서 가장 극단적인 것들을 단도직입적으로 밝힐 작정인데, 그 이유는 앞으로 조건들의 기본 원칙들을 조사해 나가면서 던지는 암시들을 통해 혹 독자들이 미처 자신들도 예상치 못한 위험한 곳으로 끌려가고 있는 듯한 불안감에 사로잡힐 가능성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미리 선을 긋는 것이다. 첫째, 국가 전역에 걸쳐 청소년들을 위한 직업훈련 학교가 정부 예산과 감독하에 설립되어야 한다. 그리고 이 나라에서 태어나는 모든 어린이들은 부모의 동의하에 학교에 입학하여 수료하도록 해야 한다. 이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은 이 나라가 제공할 수 있는 최상의 교육 지원 아래서 다음 세 가지 항목을 필수적으로 배우게 될 것이다. A. 건강 향상과 이를 위한 운동법. B. 온유하고 정의로운 심성이 몸에 배도록 습관화하는 법. C. 생계를 위한 직업훈련. 둘째, 직업훈련 학교와 연계되어 정부의 전적인 관리하에 각종 생필품의 생산과 판매가 이루어지고 동시에 모든 산업에 유효한, 유용한 기술을 연마할 수 있는 공장과 공방이 성립, 설립되어야 한다. 그리고 정부가 사기업에 어떤 간섭도 가하지 말아야 하며 개인 기업들 간의 거래에 대해 어떠한 제재나 세금을 부과하는 일이 없도록 해서 공기업이나 사기업이나 최선을 다해 경쟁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되 가능하면 사기업이 공기업을 앞지르면 좋다. 아울러 사기업들이 모범으로 삼도록 공기업의 공장이나 공방에서는 표준 공정을 거쳐 순정품이 생산되고 판매되어야 한다. 그래서 누구나 정부가 정한 표준 가격을 지불할 때면 그 돈으로 빵다운 빵, 맥주다운 맥주, 그리고 노동다운 노동을 얻었다고 신뢰할 수 있어야 한다. 셋째, 남자든 여자든 혹은 소년이든 소녀든 누구든지 일자리가 없는 사람은 바로 거주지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직업훈련학교에 들어가도록 해야 한다. 그런 뒤 검사를 바탕으로 적성과 능력에 적합한 일자리가 생기면 그 자리에 고용되어 일 년마다 정해진 노동임금을 받고 일해야 한다.
무지함 때문에 일할 수 없는 사람은 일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하며 질병으로 일할 수 없는 사람은 일할 수 있도록 치료해 주어야 한다. 그렇지만 일하기를 꺼려하는 사람은 빠져나갈 구멍이 없도록 철저한 강제력을 동원해서 광산이나 여타 위험한 곳 등 고된 노동 분야 중에서도 보다 더 힘들고 비천한 일에 종사시켜야 한다. 이런 경우에 해당하는 노동임금에 대해서는 지급되어야 할 임금 중에서 강제력 행사에 들어간 비용을 뺀 나머지를 유보하였다가 그 노동자가 고용규례를 존중하고 따를 건전한 의식을 갖추게 될 때 비로소 그 유보된 임금을 돌려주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노년층과 빈곤층에 속한 사람들에게 주택과 함께 안락한 생활이 제공되어야 한다. 앞에서 언급해온 노동규례대로 일한 사람들이 불행을 당한 경우에 받을 이러한 사회적 혜택은 결코 수치로 여길 것이 아니라 도리어 명예로 여김이 마땅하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 중류층의 인사가 검이나 펜 혹은 의료용 칼을 가지고 국가를 위해 기여하듯이 노동자는 호미를 가지고 국가를 위해 기여한다. 만약 노동자의 공로가 중류층 인사의 공로에 비해 가치가 떨어진다 하여 그가 건강한 몸을 가지고 노동하여 얻는 수입도 비교하여 더 적다고 치면 그가 건강을 잃어 일을 하지 못할 때의 수입은 그보다 더 적을 수밖에 없으리라. 그러나 이것이 그가 갖는 명예의 가치마저 더 떨어진다는 의미는 아니다. 지체 높은 사람이 국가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국가로부터 연금을 받는 것과 마찬가지로 노동자가 자기 교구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교구로부터 연금을 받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다. 마지막 주장에 대한 결론을 맺기 위해 삶과 죽음과 관련한 인과와 응보의 측면에서 한마디 덧붙이자면 발레리우스 푸블리콜라의 마지막 가는 길 위에 바쳤던 리비우스의 헌정 중에 보이는 그의 장례식은 국비 보조로 치러졌다는 문구가 어느 누구의 묘비명의 마지막 구절로서 사용되더라도 그가 지위가 높은 사람이었든 낮은 사람이었든 동일하게 이것으로 그의 생애가 불명예스럽게 결론지어지는 것은 결코 아니라 말하고 싶다. 나는 이러한 신념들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이 신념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면면들을 힘이 닿는 데까지 밝혀 설명하고 예증해 나가면서 그 과정 중에 발생하는 부수적인 주제들에 대한 연구도 병행해 나가려 한다.
독자들이 나의 궁극적인 의도에 대해 의심과 불안의 눈초리를 가지고 논문들을 읽지 않도록 앞서 내가 믿는 신념들에 대해 간략하게나마 소개하였다. 독자들에게 잊지 말고 기억해 주기를 당부하는 것은 인간성의 구성 요소와 같이 모든 것을 다 이해하기는 지극히 어려운 주제를 다루는 연구를 통해서는 어떤 계획이 성공할 것인가 하는 구체적인 답을 기대하긴 어렵고, 다만 우주를 구성하는 근본 원리들의 토대가 되는 진리들에 대한 접근만 가능케 한다는 점이다. 사실 우리 손에 쥘 수 있다고 믿는 확실한 것들엔 늘 불확실함이 따르기 마련이고, 궁극적으로 우리 손에 쥐어지는 것들은 결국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 뿐이다. 너의 정직은 종교나 정책에 기초해서는 안 된다. 너의 종교와 정책이 정직에 기초해야 한다. 아주 작은 일이라도 그것이 큰 일과 이어진다. 작은 벽돌을 한 장 한 장 쌓아서 거대한 건물을 짓는다. 벽돌을 쌓는 일을 하찮게 여겨 소홀히 한다면 결국 큰 일을 그르치게 된다. 따라서 작은 일을 하지 못하면 큰 일도 할 수 없다. 사람이 자기가 하는 일에서 행복을 얻기 위해서는 그 일을 좋아하고 그 일을 지나치게 해서는 안 되며 그 일이 성공하리라는 생각을 품고 있어야 한다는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한다. 일을 바르게 처리하는 방법은 한 가지뿐이지만 일을 바르게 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뿐이다. 곧 일 전체를 보는 것이다.